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로스팅 솔루션팀 이수호 과장이고요. 저는 로스팅 솔루션 팀에서 지금 로스팅 관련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. 저희 팀에서 주로 하는 업무는 첫 번째, 우선 매주 로스팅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유저분들이랑 저희 직원분들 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. 두 번째로 많이 진행하는 작업은 연구개발 쪽이에요. 그래서 매번 환경 통제를 한 상황에서 로스팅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관능평가를 하고 그 결과를 바탕으로 재 테스트를 진행하는 그런 형식의 연구 개발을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. 네, 지금 2016년도에 입사해서 8년 차고요. 꽤 오래되었죠. 지금 25살 때 입사를 했었는데 30대가 넘었습니다. 처음 공고가 올라왔을 때 트렌디한 회사라고 느껴지기도 했었고, 커피 회사 중에서도 그때 올라왔었던 공고의 내용들이 저한테 매력적으로 느껴져서 지원을 했었습니다. 우선 첫 번째, 커피 회사다 보니까 맛있는 커피를 매일 마실 수 있다는 게 가장 좋은 점이고요. 제가 생두를 select하고 로스팅하고 그거를 같이 나눠 먹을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, 그리고 다른 회사들에 비해서 조금 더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직원분들이랑 같이 일을 진행할 수 있는 게 즐거운 점인 것 같습니다. 모든 로스터기가 공통인 것 같아요. 첫 번째, 메커니즘을 이해를 한 상태에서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목적을 확실하게 정하고, 그 다음에 그 목적에 맞게 각각의 열원에 대한 구성과 뭐 배치 사이즈라든지 아니면 로스팅 타임이라든지 그렇게 구성을 해서 진행을 하시는 것이 가장 스트롱홀드 로스터기를 잘 쓰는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. 네, 우선 제가 한 대를 테스트할 때와 여러 대를 테스트할 때가 조금 다른 것 같은데, 한 대를 테스트할 때는 제일 많이 돌려본 경험은 한 20배치에서 30배치 정도인 것 같고요. 보통 S7 기준으로 했을 때 4대에서 5대 정도 설치를 하고 돌렸을 때는 하루에 뭐 한 40배치에서 60배치 가까이 테스트한 적도 있습니다. 올해 들어서는 이제 유저 로스팅 교육이 다시 시작됐습니다. 매주 교육을 하고 그 자리에서 현장 실습과 그거에 대한 피드백까지 제가 도와드리고 있는데, 그 과정이 끝나고 교육생 분들이 만족해 하시거나 아니면 조금 더 정보를 얻어 가시면서 성장하시는 모습을 볼 때 가장 보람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. 로스팅 솔루션 팀에 오실 때 필요한 역량이라고 하면은 전반적으로 커피에 대한 이해도가 있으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생각보다 테스트를 하면서 매번 기록을 하고 결과값을 매기고 하는 작업들이 많다 보니까 조금 더 세심하고 꼼꼼한 성격의 소유자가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로스팅을 하기 이전에 앞서 저는 sensory 쪽을 공부를 많이 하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그 sensory가 공부가 되고 나서 로스팅을 시작하셨을 때 본인이 로스팅을 하신 결과물에 대해서 맛을 평가하고 어떤 부분이 잘못됐는지를 평가하고 그 부분을 다시 개선해서 새로운 결과물을 내고, 이런 작업이 원활하게 진행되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 업무를 하면서 제가 가장 많이 느낀 점들은 첫 번째, 저희 머신에 대한 메커니즘적인 부분을 가장 잘 배울 수 있었고요. 메커니즘을 이해함으로써 로스팅을 함에 있어서 조금 더 쉽게 다가갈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매일 로스팅을 하고 관능평가를 하기 때문에 커피에 대한 감각을 계속 유지하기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우선 로스팅 솔루션 팀에서 진행하는 업무 특성상 교육이나 연구 개발 쪽이 많다 보니까 커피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도는 당연히 필요할 것 같고요. 그리고 그에 따라서 로스팅, sensory 등에 있어서 결과를 확실하게 말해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조금 더 계획을 세우고 꼼꼼하고 세심하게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을 가진 분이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